내가 요즘에 아주 부쩍 느끼고 있습니다. 진짜 이 사바세계는 가짜구나. 이걸 내가 체험을 통해서 많이 느끼고 있어요. 응? 이 정법이 사라졌구나. 한마디로. 뭐든지 그 바른 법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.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 좀 했죠? 근데 여러분 미드를 이렇게 잘 듣고 외국인처럼 해석을 하고 이렇게 듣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몇 사람이 있을까요? 과연? 여러분들 학원 강사들이라든가 이 사람들이 과연 미드를 듣고 외국인처럼 할 수 있을까요? 응? 여러분들 영어 공부할 때 어떻게 또 하라고 배웠어요? 무조건 암기하라. 그렇죠. 뭐 100문장 암기하라. 1000문장 암기하라. 뭐 한번 인터넷에 들어가 봐. 뭐 학원별로 나름대로 그 공부법들이 수없이 많아. 그런데 왜 여러분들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30년 아니라 50년 해도 외국인들하고 얘기를 못 할까요? 생존 영어밖에 못하는 생존 영어 뭐 거래를 한다든가 그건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 뭐 잡담을 하고 막 그냥 있잖아. 우리 한국말처럼. 그거 다 그 솔직히 고백을 하더라니까. 미국에서 30년 살았던 회사 생활을 했던 사람도 잡담한 걸 못 듣는다는 거야. 생존 영어는 하는데. 그럼 이것도 그러니까 키를 알면 1년이면 끝나는 거예요. 키를 알면은 <laughs> 1년이면 여러분들도 외국인처럼 될 수가 있어. 그 정법을 모르기 때문에 다 가짜들이 나서가지고 뭐 이렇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 공부가 안 되는 거예요. 근본적으로 뭐가 틀린 걸 알아야 되잖아요. 근본적으로 왜 우리가 못 알아먹는가. 일단 말은 좀 할 수 있다고 하지만 못 알아먹잖아요. 미드라든가. 우리 동양 사람 못 알아먹게 돼 있어 원래. 알아먹으면 그 비정상이야. 알아먹으면 비정상이라니까. 아무리 공부 잘하고 영어 몇십 년 영어학과 나와도 미드를 완벽하게 알아먹을 정도가 되는 사람은 동양 사람이 그 정확한 원리를 모르고 알아먹는다는 건 불가능한 거예요. 왜 그럴까? 파동이 틀리기 때문에. 파동이 틀려요. 그리고 우리나라 말은 뭐 그냥 누구든지 알아먹잖아. 그렇죠? 그런데 외국인 영어는 우리하고 파동이 틀려요. 어떻게 틀릴까요? 그러니까 우리가 못 알아먹은 거예요. 우리가 머리가 나빠서 그런 것도 아니고, 그리고 공부 방법이 틀렸기 때문에 못 알아먹은 거예요. 그 미국인이 우리나라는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얘기하죠. 안녕하세요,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하지만 미국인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얘기하던가요? 어? 어떻게 얘기하나요? 안녕하세요 이렇죠. 뭐 파도 틀려졌잖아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응? 아무리 외국인한테 가르쳐도 그렇게밖에 못해, 외국인들은. 그 무슨 파동이 틀려졌어요, 여러분들하고 지금. 단전에서 나오잖아. 단전성이라고, 단전성. 그럼 단전에서 나오면 어떻게 힘을 탁, 힘을 줘가지고, 어? 탁탁 끊어지면서 하니까 외국인은 그렇게 나온 거예요. 모든 영어가 그렇게 돼 있어요. 단전에서 이렇게 나온다고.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9살 이전까지는 한국 동양 사람들도 단전에서 나오고 외국인들도 다 단전에서 나온 거, 소리가. 근데 우리나라 어느 구조상 9살 넘어가 버리면 이게 흉식 호흡이 되고, 흉식에서 가슴에서 나오거나 목에서 나와버리는 소리가. 근데 외국인들은 발음 자체가 영어는 단전에서 안 하면 소리가 안 나오게 돼 있어. 또 액센트가 있단 말이지. 우리는 액센트가 없어. 단조롭잖아요. 뭐 리듬. 그러니까 이 판소리를 하거나 이거 할 때는 다 단전에서 하잖아요. 이런 사람들이 영어를 잘하는 거예요. 단전에서 나오기 때문에. 그래서 발성을 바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뭐 초등학교 책이나 중학교 책 있잖아요. 영어. 단전에서 나오는 사람, 나오듯이 계속 끌어끌어서 이렇게 읽어봐. 하루에 한 10분씩만 투자해가지고 한 3개월만 해보세요. 그러면 다 들린다고.